좀 나와줄래?
시연아.
네 몸이 나온다.
네, 이렇게 할게 그러면.
그래 그래 그래, 그러고 있어.
저럴 때 잠깐.
아빠 좀 나와. 아저씨 좀 나와. 야, 리아, 시연이 막 딴 데 본다.
시연 여기 봐봐. 시연아. 빨리 찍어, 빨리 찍어.
리안아, 우리 아가 좀 찍자 잠깐만.
너무 이쁘다.
이쁘다. 웃어봐.
누가 누가 제일 잘 찍나 단톡방에 올려봐요.
여러 개 찍어가지고 골라내.
포토존은 누구?
어?
시연아.
야, 목 한번 가셔.
이제 웃어봐.
어이구, 어이구.
시연아.
껐다 하잖아, 봐.
웃어야 되는데.
야, 멋지다.
리안아, 애기 옆에 가볼래?
해봐.
리안아, 애기 옆에 가봐. 리안이 같이 찍어줄게. 바나나 옆에 서 있어봐.
애기 옆에.
저를 백일 때는 이 목.
아니 저기 애기 뒤에 서.
어, 바나나 옆에 서 있어. 바나나 옆에.
빨리 가서 저거 서.
야, 바나나 데 와서.
그래, 거기 서 있어. 거기 공기청정기 옆에. 거기서 막아줘, 공기청정기를. 리언이 예쁜 드레스가 안 보여. 여기 공기청정기 옆에 서 있어.
아빠 발 밟고 올라가.
청정기 앞에 서 있어. 청정기 앞에. 리언이 옷이 안 보여.
리언이 먼저 밟고 올라갈 거 좀 주지.
아니, 리언이 공기청정기 앞에, 공기청정기 앞에 서 있어.
리언아, 여기 봐.
그래, 거기 막고 있어, 리언아. 그치, 그치, 그치.
얼굴만 나오면 돼.
나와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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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보세요. 리언아 김치.
리언아, 이모 봐, 이모, 이모.
리언아 여기도 쳐다봐. 리언아 여기 할아버지 쳐다봐, 할아버지.
아, 저기, 저.
어떻게 좀 잡아보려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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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떻게?
많이 앉아 있었어.
많이 안
아, 실증 난다. 빨리 빨리.
자리가 이렇게 엄마 나와봐.
빨리 해. 발 갈라.
리언아, 리언아.
리언아, 공기청정기 앞에 서 있어.
미란이랑
리언이 예쁜 드레스 좀 보여줘.
빨리 가, 너네 식구
야, 애미하고 애미 그
그치, 그치.
너네 식구 나가.
그 식구 그가
리언이를 안아줘.
의자 좀 줄까?
안아줘, 안아.
뭐
아니 아니.
안 보이면 안아.
의자를 주고.
아니, 안 오면 되지.
어디 갔어?
안 오면 돼.
빨리 찍어야 돼.
자 하나,
빨리
하나, 둘,
그래,
맞다, 맞다.
셋. 와, 이쁘다.
아,
한 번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. 하나, 둘, 셋.
리언아 바보같이 그러지 지금. 예쁘게 이렇게.
아니, 다시 찍어, 여러 가지 찍어줘서 편집해.
하나, 둘.
리안아 이쁘게 하고 찍어. 리안이가 아는 것도 이상해.
김치 해봐.
여러 개 찍어, 여러 개 찍어 편집해봐.
아이고.
김치. 여기 보세요. 리안아.
시연아. 시연아.